기아 더뉴 모아비 디젤, 샤륜무동 프레지던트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해 판매금액 1,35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7년 2월 14일입니다. 주행거리 20만 7,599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진청색 블루 색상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활 스크래치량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핸들 보고 계신데요. 오드 핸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블루투스 기능, 에어백, 크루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20만 7천 602km 주행하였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운전석 통풍열석 시트, 조수석 통풍열석 시트, 억스단자 어, 포즈 시스템, 각종 편의상 리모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기 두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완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전동 접이 백미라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고축방 시스템 차선 이탈 기능 차선 이탈 시스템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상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사, 사륜구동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차이운 좋고요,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뭐 뒷자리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천정에 보시면요, 순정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 적재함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박도하실 수가 있고요. 뭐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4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후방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고요. 어라운드 뭐, 뷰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와이패스 뭐, 루밀라 블랙박스 2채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깊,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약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내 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크롬 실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7년 2월 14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20만 7,599km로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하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이력 있으며 영업용 이력 없었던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운전석앞휀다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운전석 뒷문, 디휀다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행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있으시거나 구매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